지금은 6시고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어쩌다 보니 빨리 눈이 떠져서 아침에 운동 갔다가 오후에는 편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안녕. 저는 운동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 마치고 사실 쇼핑을 좀 하느라 늦었어요. 아니, 늦게 들어가요. 뭐 샀는지는 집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마트에선 이런 걸 샀어요. 얘네는 뭐 샐러드랑 그런 것들이고, 요거는 벤엔제리스 쿠키도우. 제가 쿠키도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양심으로 칼로리 낮은 걸로 했고요. 뭐 다 먹으면 의미가 없겠지만 요건 계속 사고 싶었는데 탄수가 좀 높아서 못 샀었는데 요거도 있고, 그리고 요거 샀어요. 아이! 지금은 11시고요. 10시에 크로스핏 마쳤는데 쇼핑을 좀 하고 오느라 늦었어요. 뭘 샀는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저 2주 동안 식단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치팅데이, 먹고 싶은 거를 좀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아이스크림도 사오고 요거트볼도 먹고 싶은 거 다 넣었어요. 얘는 섞어야 되기 때문에 좀 빼줄 거고요. 저는 열심히 섞어볼게요.
다 섞었고요. 요거트에 블루베리, 사과, 그래놀라, 마이프로틴 스트로베리 크림 그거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섞었습니다. 먹고 나중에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되고 집에 감자칩도 있고. 와, 오늘 크로스핏 WOD 진짜 재밌었어요. 오늘 WOD는 파트너 WOD였는데 3라운드였고요. 200m 러닝 40 wall ball 나눠서 그걸 3라운드, 그 다음은 200m 러닝 풀업 30개 둘이 나눠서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3라운드는 똑같이 200m 러닝하고 버피 20개 나눠서 하는 거였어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저희 박스는 러닝을 밖에서 하거든요. 밖에서 하는데 오늘 약간 비가 왔는데 비 맞으면서 뛰니까 느낌이 새롭더라고요. 진짜 재밌었어요. 저희가 1등 했어요. 아, 요걸 까먹고 있었네. 요거는 뭐냐면 아까 찍어놨어요. 벨비타? 요거. 맛있다. 아침 대용이라는데 요걸 아침 대용으로 먹기엔 좀 작지 않나? 이렇게 안에 초콜릿이 들어가 있습니다. 꽤 맛있어요. 저는 요거트랑 그렇게 요거트 볼 해서 먹고요. 닭가슴살 어제 산 거 또 베이킹소다에 재워놓는다고 씻고 왔고, 그리고 요거 먹을 거예요. 이게 쿠키도우인데 요즘 한국에서 쿠키도우 하면서 그래도 많이 알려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는 예전부터 쿠키도우 맛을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처음 봤어요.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벤엔제리스 쿠키도우 아이스크림에 그냥 쿠키도우만 따로 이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먹을 기회 생기면 쿠키도우 아이스크림이나 이거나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2주 동안 진짜 단 한 번도 치팅을 하지 않고 식단하고 운동하고 했는데 몸무게도 안 움직이고 그냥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먹고 싶은 거 그냥 마음 놓고 먹으려고요. 오늘자로 지금 61일 남았어요. 두 달 남았으니까 오늘 에너지 충전 바짝 하고 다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산 것들을 좀 보여드릴까요? 다 할인해서 샀어요. 아디다스 크롭 맨투맨? 이거 하고 아디다스 반팔, 크롭 반팔. 그리고 그 옆에 프라이마크 가서 담요 하나 샀고요. 슬리퍼 하나 샀고 티타올도 샀어요. 그리고 귀여운 토끼 인형 핑크색으로 싹 쓸어왔습니다. 이쁘죠? 요거는 스키니푸드라고 다이어트 식품들 파는 곳인데 궁금해서 한번 소스들 시켜봤어요. 좀 여러 개를 시켜서 일단은 곤약면들을 시켰고요. 근데 곤약면이긴 한데 스파게티 누들이라고 돼 있어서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먹어봐야, 뜯어봐야 알 것 같아요. 제가 몇 달 전에 사서 꽁꽁 숨겨놨던 보닐라 감자칩이에요. 유통기한이 크리스마스까지네요. 요거를 먹을 거예요. 맛있다. 요거도 제가 사놓고 금단의 구역에 넣어놨었던 비스킷이에요. 사실 하나 먹었어요, 방금.
스테이크 못 먹겠는데? 3시니까 지금 스테이크는 일단 해놓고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제대로 먹으려고 커피 들고 왔어요. 그냥 3개 남은 거 다 먹으려고요. 100g에 얼마더라? 500칼로리? 100g에 519에 탄수화물 64 중에 반이 당이네요. 하지만 전 먹습니다. 지금 이거 하나에 한 20g 정도 되는데 쿠키 하나에 지금 벌써 4개 먹었거든요. 3개 더 먹으면 7개. 7, 24, 140g. 좋아요. 오늘 한 5000칼로리 먹을 것 같네요. 사실은 아까까지만 해도 이렇게 먹어도 되나 싶었는데 그냥 먹으려고요. 지금 61일 남았고 내일이면 60일 남았다 했잖아요. 과연 이게 마지막 치팅일까요? 진짜 단짠 최고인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 배불러요. <laughs> 지금은 5시고요. 저는 계속 집 정리를 하다가 닌텐도도 하다가 동영상 편집도 하다가 그러고 있고요. 도저히 스테이크는 못 먹을 것 같아서 스테이크는 수비드 시켜놓은 거 나중에 냉장실에 넣어놓고 내일 먹도록 할게요. 지금은 요거를 먹어보려고 해요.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잘 모르겠는 맛이에요. 이게 무슨 맛이지? 그렇게 막 맛있지는 않은 그런 맛? 그렇습니다.
고기 수비드가 다 됐는데 진짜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예상외로 쿠키랑 과자랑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못 먹겠어요. 내일 먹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먹을게요. 근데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맛있겠다.